사백육십칠 번에 이 번 보시면 수능 문제네요. 이 번 하나 해드릴게요. 어, 코사인 제곱 x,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의 모든 해의 합을 구하래요. 모든 해를 구해야 되겠네. 모든 해. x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음. 진정해야 돼. 좀 있으면 우리 큰애 와서 큰애, 큰애 앞에서 뭐 쌍욕하는 거 좀. <laughs> 가자. 이거 사인으로 바꾸겠습니다. 요거, 요거 사인으로 좀 바꿔주세요.
일 마이너스 사인
어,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누구 시키기 전에 이렇게 얘기해주면 민재가 좀 숨통이 트이지. 누구 대답 안 하면 또 민재 시킬 거거든. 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야죠. 그래서 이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었습니다. 이거 이항했습니다. 뭐 치환해도 되고 치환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안 치환하고 해볼게요. 이 사인, 사인 <clears throat> 일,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됐네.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쪽을 이제 풀면 사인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인 x는 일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민재 친구가 이렇게 구해놓은 다음에 선생님이 조금 이제 욱한 게 뭐냐면 이걸 풀라 그랬더니 이, 이걸 그리고 시작하고 있어요. 이걸, 이걸 이제 그려서 이제 막 하고, 하고 있더라고. 왜 안 한, 왜 안 한 방법으로 막 하려고 그러는지 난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솔직히, 솔직히 단위원으로 아까 단위원 열 번 그렸어요. 열 번. 이거 보세요. 하나, 둘. 한 명씩, 일, 한 명씩 풀었으니까 일곱 번 했고 설명할 때 단위원으로 푸는 거를 열 번은 했다고. 열 번은. 아, 열 번 했으면 어떻게 더 해? 열 번 해서 모르면 모르는 거지. 가. 민재, 사인 x가 이분의 일이래. 몇 도야? 삼십 도 육분의 파이. 그러니까 오늘 교실 나갈 때 저기 안 외워졌으면 화장실도 갈 거 안 돼요. 밥도 처먹으면 안 돼. 오줌도 싸지 마. 공기도 마시지 말고. 예? 그래서 외워 좀. 저게 머리 없는데 뭘 어떻게 하자는 얘기야. 하나도 못 나가는데. 삼십 도 육분의 파이 네 군데. 자, 부호 마이너스. 자, 몇 삼이면니까 마이너스니까 네, 삼, 사죠.
삼, 사.
삼, 사. 육분의 파이 삼, 사를 읽을 거라고요. 여기 육분의 일 파이, 육분의 일 파이, 여기 육분의 일 파이. 자, 하나. 파이에서 육분의 일 더 가, 파이에서 육분의 일 더 갔으니까 육분의 칠 파이, 이 파이에서 백, 이 파이에서 백, 그러니까 육분의 십일 파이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거, 이거 x는 구십 도인데, 예, 우리 최땡땡이 물어보더라고요. 항상 이게 답이 두 개 나오니까, 항상 답이 두 개 나오니까 이쪽도 두 개 아닙니까? 자, 특수각 아닐 때는 그래프로 확인해보라 그랬잖아. 그래프로 확인해봅시다. 자, 사인 이렇게. 어, 이분의 일 파이만 일이 되고 있어요. 이분의 일 파이만 일이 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예요. 여기는 이거 하나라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 있는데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는 마이너스, 아, 이분의 삼 파이잖아. 음, 그래서 모든 해의 합을 구하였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더하시면 돼요. 자, 육분의 십팔, 육분의 십팔, 삼 파이죠? 삼 파이, 이분의 육 파이 더하기 이분의 일 파이 하니까 이분의 칠 파이라고 답을 하겠죠. 그러면 수능 문제 맞은 거야. 이거 수능 이과 문제예요. 이과 문제. 이거는 여러분이 어, 문과 문제로 아직 한 번도 안 나와봤어. 올해 처음이야. 올해 처음. 여기 수능 문제가 나오려면, 문과에서 나오려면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문제가 나와야 있는 거라고. 이거 다 이과 문제였습니다. 자, 사백육십팔 번. 이렇게 하면, 야, 이렇게 해서 수능 문제 하나 맞으면 얼마나 감사하니. 암산도 할 수 있는 거를. 그런 문제 하고 있는데. 어이구. 사백육십팔 번. 모의고사 문제네요. x제곱. 자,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x. 선생님이 x와 코사인 세타를 좀 바꿨습니다. 자, 여기 사인 제곱 있는데요. 여기 사인 제곱 자리에 예, 당연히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렇게 넣을 거라고요. 요거 자리에 요걸 대신 넣습니다. 그리고 민재야, 그, 예, 이, 이 문제 되게 좋은데 좀 불편한 게 너무 좁아. 그렇지 않냐? 어떤 걸 문제 풀 때 좀 좁아. 안 좁은 사람도 있고 좁은 사람도 있는데, 안 좁은 사람은 저기 구서영 같은 친구나 저기 이 누나 같은 친구는 글씨를 조그맣게 쓰고 서술을 잘해. 이렇게. 그래서 빈 공간에 잘 찾아서 잘 써. 근데 민재는 안 돼. 민재 첫 문제 풀면 이 밑에까지 그 바닥을 전체가 막 글씨가 써 있어. 그럼 그 다음 문제 풀 때 안 되잖아, 민재. 그걸 너가 알잖아. 그럼 이제 연습장에 좀 풀어. 연습장에. 예? 연습장에, 연습장 안 사주시니 엄마가? 어. 여기다 좀 푸시라고요. 자기가 그럼 캐치해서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이제 고이, 고삼인데 연습장에다가 푸세요. 받아 쓰세요. 자, 이거에 우리에게 지시한 건 뭐냐면 이 이참, 이건 이참수입니다. 삼각함수 아니에요. 이차함수인데 계수가 삼각함수인 거지. 그래서 꼭지점을 찾으래. 꼭지점을 찾으래.
자, 요게 제곱이 되네요. x제곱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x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제곱 마이너스 일. 꼭지점. 우석아 읽어봐. 꼭지점이 뭔데?
코사인 세타
컴마.
콤마 마이너스 일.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컴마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제 우리가 읽었어요. 얘가 이 꼭지점이 y는 이엑스 위에 있다. 이거 위에 있다. 대입하자. 마이너스 일은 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됐잖아요. 됐습니까?
네.
자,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 됐어요. 자, 특수각 육십 도 삼분의 파이 네 군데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일 사분면 안 되고 사 사분면 안 돼. 얼 안 되고 사 안 코 사 사분면 안 돼. 이 사, 이 사 읽을 거야. 이 사 이 사 삼분의 파이 이 사에 있는 이 삼에 있는 삼분의 파이를 읽을 거야. 찍, 찍, 삼분의 이 파이와 삼분의 사 파이가 되겠죠. 합을 구해라. 삼분의 육 파이, 합 삼분의 육 파이, 그러니까 이 파이가 되겠지. 이해됐습니까? 민지 아들 이해되니?
네, 들려요.
너가 아까 이거를 안 그려서 나한테 혼난 거야.
네.
어? 자, 익힘 일 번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뭐 했던 거, 했던 방법으로도 안 하고 뭐 이제 그 수업은 뭐 안 들은 거야. 이해 못한 거야. 뭐 어쩌자는 거야 도대체. 근데 민재 너 까먹을까봐 그래. 오늘 일곱 시에 학원으로 다시 와. 어?
뭐 하는 거예요?
수학하죠. 내가 영어를 가르쳐 줄 것 같아? 돈도 안 받았는데?
네.
대답해.
네.
저기 창고방에 가둬놓고 가르칠까? 아니면 저기 옆에 이관에는 밑에 전기실이 있어요. 문 세 개를 열고 들어가야 전기실이 나오는데 밖에 삼 단계를 잠궈놓고 거기서 소리 지르면서 가르치려고. 아! 막 이렇게. 그 칠판 하나 갖다 놓고. 우석이도 같이 올래?
전 영어 수업 있어서.
아 그래? 아 다행이다. 자 봅시다. <laughs> 우석이 좋겠다 영어 수업에서. 민재도 빨리 영어 들어버려. 그러면 그럴 수 없네. <laughs> 자, 일 번 익힘 일 번 돌아왔습니다. 이백삼십이 쪽이에요. 앞으로 돌아왔어요. 네.
민재야, 알 때까지 하자. 어?
네.
어, 누구 어떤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선생님보다 더 나이 많은 환갑 넘은 선생님이 얘기하시는데 어, 학생은 절대 포기하는 게 아니래. 포기하면 안 돼. 알 때까지 해야 돼. 알 때까지. 민재가 알 때까지. 삼각, 예?
아직도 아직도 선생님 하세요?
선생님 하냐고? 아니 돈이 너무 많아서 선생님은, 선생님은 안 하던데. 그래서 선생님을 가리키고 다니더라고. 선생님 교육을 하고 다니더라고. 당신들은 선생할 자격이 없어! 막 이러면서 <laughs> 왜 애를 끝까지 책임을 못 지면서 선생이라고 나불거려. 그래서 오늘 민재를 끝까지 책임져 보려고요. 문이 세 개 있는 방에 가서 <laughs> 끝까지 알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봐요. 공기 어때? 아니. 어? 자, 갑시다. 음, 이렇게 됐어요. 아까보다, 아까 거보다 식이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저는 이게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나중에 한 거예요. 이게. 아까도 뭐, 아까도 식만 전개해서 하면 되는데, 봐봐. 여기까지 지금까지 푼 거는 sin x, 코사인 세타, 어쨌든 딱 저렇게 떨어지는데 여기가 x가 아닌 게 나오기 시작해요. x가 아닌 거. 뭐 이엑스, 이분의 일 엑스, x 빼기 삼분의 일 파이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이거 보는 것보다 봐봐봐. sin t는 이분의 일. 서연아, 요거 이, 이, 이 문제에 비해서 이게 좀 마음이 가볍지 않아?
네.
이게 좀 가볍지 않아? 이거 남산 할 수 있잖아.
네.
이거 남산 할 수 있어. 자, 자기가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자, 할 수 있잖아. 왜? 할 수 있습니다. 사인에서 이분의 일 되는 거 몇 도야?
삼십
응, 삼십 도. 몇 파이야?
이분의 일 파이
<laughs> 삼십 도가 갑자기 이분의 일 파이까지 가? 삼십 도가, 삼십 도가 갑자기 이분의 일 파이로 가?
육분의
육분의 파이. 몇 군데 있어?
네
어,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육분의 파이가, 육분의 파이가 그러니까 지금 수업 시간에 열심히 쫓아오면 저게 빨리 들어갈 거예요, 머리에. 솔직히. 에? 아니, 수업할 때만 하더라도 난 외워질 것 같아. 열심히 육분의 파이 네 군데 플러스, 아, 이거 안 되고 이거 안 돼요. 예, 이게 이거죠. 육분의 일 파이, 육분의 일 파이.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가 읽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잠깐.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는, 얘는 범위가 영과 이 파이에 있을 때만 읽으라고 한 거지 지금 t의 범위는 모른다고요. 우리가 치환한 거를 여기가 x가 아니고 x를 더 발전시켰어. 이엑스, 이분의 일 엑스, x 빼기 이분의 일 파이, 뭐 x 더하기 삼분의 일 파이 막 이러면 어쨌든 치환을 해. 이, 이 안, 안인 거 전체 이 x를 t로 치환할 거라고. 그러니까 치환하면 뭐가 생겨야 되냐? 범위가 생겨야죠. 그래서 저기다 이를 곱할 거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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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곱하니까 영, 이엑스, 사 파이, T의 범위가 영부터 사 파이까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우리는 어디서만 답을 찾은 거냐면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는 데에서만 답을 찾은 거예요. 그러면 안 되고 범위가 사 파이니까 두 바퀴 돌아오는 데까지 답을 찾아야 돼. 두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찾아올 때까지 답. 이게 한 바퀴 찾을 때까지 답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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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분의 일 파이. 파이에서 백 육분의 일 파이니까 육분의 오 파이. 그 다음 한 바퀴 더 돌고 와서 얘. 이해됐나요? 응. 이해됐죠? 그럼 육분의 십이, 이 파이 더하기 육분의 육분의 십삼 파이. 이해됐나요? <clears throat> 이 파이, 삼 파이야? 삼 파이에서 빼기 육분의 일 파이니까. 아니면 여기다가 이 파이 더하면 되겠지? 육분의 십이 파이, 육분의 십칠 파이에. 이해되셨어요? 자, 여기서 봐봐. 지금 우리 뭐 구한 거냐면 x가 아니라 얘가 t야, t. 얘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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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라고요. 그럼 t가 뭐였냐면 이엑스였다고. 이엑스는 육분의 일 파이. 답해봐, x는 이로 나누니까
십이 분의 일 파이.
음, 십이분의 일 파이. 이엑스가 육분의 오 파이니까 십이분의 오 파이. 이엑스가 육분의 십이니까 십이분의 십삼 파이. 이엑스가 육분의 십칠 파이니까 십이분의 십칠 파이가 되겠지. x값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앞에서 풀었던 거와 다르게 여기가 그냥 x가 아니야. 바뀌어. 그럼 무조건 치환할 거야. 치환. 치환하는 범위에, 범위에 들어올 때까지 답을 찾을 거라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떻게 알겠어? 어려운데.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민재, 아까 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둘 다 어려운데.
맞아, 둘 다 어려워. 자, 갑시다. 이것도 뭐 해야 되는 문제야? 그럼 무조건 치환하라고 그랬잖아요. 치환. 치환하라고 그랬잖아. 자, 코사인 t는 이분의 일입니다. 어쨌든 이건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보다는 이건 잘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이건 또 암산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치환하는 거야. 자, 그럼 T, t의 범위를 구해와야 됩니다. t의 범위를. 자, x의 범위를 적으니까 네, x 빼기 삼분의 일 파이일까요? 빼기 삼분의 일 파이 빼기 삼분의 일 파이 빼기 삼분의 일 파이. 자, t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에서부터 삼분의 오 파이까지 해서 생각하라는 뜻이에요. 자, 갑니다, 손님. 코사인 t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걸 풀 거야. 이거. 봉경님 해볼까? 코사인 t가 이분의 일이래. dt.
네.
몇 도라고?
구십 도 아닌가요?
아, 이제 빨리 보면서 해. 어디가 구십 도야. 구십 도는 여기 있잖아. 구십은 여기.
아, 육십 도네.
육십 도네. 육십 도는 몇 파인데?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파이 몇 군데 있는데?
네 개인데.
네 군데 있어. 부호 봐봐. 플러스.
네.
플러스니까 일, 사 걸 답해야 된다고. 일, 사. 에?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자, 우리가 보통은 범위가 어떻게 주어졌었냐면 이렇게 읽고 이렇게 읽었어요. 이렇게. 그럼 답해볼게. 여기가 삼분의 일 파이니까 삼분의 일 파이, 삼분의 오 파이가 답을 했을 거라고요. 동의하시죠? 근데 이건 범위에 들어가지 않아. 지금 봐봐. 아까 우리가 답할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답이었다고요. 근데 이번에는 여기서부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부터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부터 삼분의 오 파이까지 답을 하라는 얘기예요. 범위가 바뀌다 보니까. 그러니까 얘를 읽어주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를 읽어줘야 돼. 얘를. 얘가 답이에요. 얘가. 같은 거 아닙니까? <laughs> 얘가 답이라면서. 근데 삼분의 오 파이, 삼분의 오 파이는 범위에 안 들어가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가 범위에 들어간다고. 아까 삼분의 오 파이는 버려버렸고 이걸 선택했다고. 왜? 여기서부터 시작하라 그랬어. t의 범위가. 이게 다 끝인데? 자, 가자. <clears throat> 이게 끝인데 지금 구한 거는 여러분이 알아, 알다시피 t예요. t. <clears throat> t가 이렇게 된 거라고. 자, 원래 t 자리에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 넣을게요. 가 삼분의 일 파이다. 그럼 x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다. 네, x는 영이 되겠죠. 답이 두 개입니다. 하나, 두 개. 치환해서 범위가 바뀌고 있는 거를 조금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제가 저 밑에 있는 음, 사백육십오 번 하나만 더 해드리고 여러분 연습하는 시간 다시 갖겠습니다. 사백육십오 번. <clears throat> 자, 우선 조심해야 될 거 치환하시고 범위를 구해놓겠습니다. 치환하고 범위. 사백육십오 번 갑니다. 이제 빨리 봐. 사백육십오 번. 아, 한세 완전 많이 이해 안 됐나 보다. 그지?
네.
하나도 이해 안 됐어?
이 번이 이해가 안 돼서.
이 번이 이해가 안 됐다. 이거 다시 들어보면 돼. 그, 그 문제가 그 문제니까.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파이 루트 삼. 자, 이거의 모든 해를 구하라. 자, 우선 이로 나눌게요. 네, 이로 나누고 이로 나눴습니다. 예, 이렇게. 그 다음 코사인 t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었습니다. 무조건 치환했네. 무조건 치환했으면 범위를 구하래. 갈게요. <clears throat> 이를 곱합니다. 이. 네, 이를 곱했습니다. 또 뭘 더해야 돼요? 삼분의 파이 더하겠습니다. 삼분의 파이 더하고 있습니다. 삼분의 파이 t의 범위가 삼분의 일 파이서부터 삼분의 칠 파이까지가 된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봐봐. 이거를 이 범위를 단위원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어디서부터냐면 삼분의 파이니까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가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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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삼분의 칠 파이가 어디야? 다시 여기지. 요 사이에 있는 답을 하라는 얘기예요. 뭐 똑같이 한 바꾸네. <laughs> 그지만 기준은 삼분의 파이보다 작은 건 답이 안 되는 거지. 삼분의 파이보다 커서 삼분의 칠 파이까지 오는 게 답이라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라는 얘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우선 그럼 이거, 이거부터 풀어보자. 자, 코사인 t는 이분의 루트 삼이래. 자, 코사인에서 이분의 루트 삼이 되려면 삼십 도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는 음, 네 군데 있다고요. 네 군데. 자, 이걸 그럼 그래프로 한번 선생님이 방정식 우리 암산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코사인 그래프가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 얘들아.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clears throat> 선생님 여기까지만 가지 않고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부터 하려고 해서, 자, 삼분의 파이가 얼마냐면 여기가 딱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인 여기가 삼분의 파이입니다. 여기가 삼분의 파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인 거 아니까 여기서부터 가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이 파이였거든요. 이 파이. 여기가 삼분의 십 파이야. 다시 여기까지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여기 두 번 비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저 녹색인 부분에서 답을 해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이분의 루트 삼은 어디냐면 이분의 루트 삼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이쯤에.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답이 되는 거예요. 여기선, 여기선 미리 만나지만 답이 안 돼. 여기 거하고 여기 게 답이 나와. 자, 가볼게, 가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코사인, 다시 코사인 t에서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는 예, 삼십 도 육분의 파이야. 육분의 파이가 여기 있지. 여기. 육분의 일 파이, 육분의 일 파이. 이해됐어요? 자, 가요. 우리가 그냥 범위가 영부터 파이였으면 이걸 읽고 이걸 읽었다고요. 근데 보다시피 처음에 만난 것은 답이 아니야. 범위, 예, 요 범위에 안 들어와, 얘가. 요 범위에. 이게 답이 아니라고 갑자기 우리가, 우리는 답으로 했었는데. 그럼 답은 이거하고 두 번째 답이 어느 거냐? 이거예요, 이거. 이거. 다시 한 바퀴 돌아온 얘. 처음에 만나는 데가요, 이 큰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가 이 파이니까 여기가 육분의 십일 파이야. 육분의 십일 파이. 한 바퀴 더 돌고 온 얘. 육분의 여기가 십삼 파이죠. 육분의 십삼 파이라고. 육분의 일 파이랑 육분의 십일 파이 찾을 게 아니라 이거는 범위에 들어있지 않아서 육분의 십일 파이와 육분의 십삼 파이를 답을 찾아야 돼요. 범위가 바뀌어서 그래요. 범위가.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해봐봐. 소인 이해돼? 태영이는? 태영이는? 돼. 자, 우석이 그 다음에
돼요.
한땡땡은? 잘 안 되지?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어떻게 연습할 거지? 그래프로 확인해 볼 거야, 아까? 그래프도 그려보고 단위원도 그려보고. 그러니까 봐봐, 코사인 그래프를 여기서 그리면 이걸 답을 무조건 해야 돼. 그잖아. 여기서 여기서 그리면 당연히 만나는 게 이게 답이라고. 그래서 육분의 일 파이 찾을 건데 범위가 거기가 아니야. 여기서부터 답을 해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이분의 루트 삼이 만나는 여기랑 여기는 어차피 이걸로 찾아야지. 요, 요게 답이 아니고 한 바퀴 더 돌고 온 답이 된다고 얘가. 민재는 어디까지, 어디쯤까지 이해가 돼?
알았어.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범위 구하는 것도 혹시 알겠어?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네 그러면. 그럼 여기에서 요 그림 그리는 거랑 여기에서 이 값을 찾아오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clears throat> 무턱대고 이거하고 이것만 찾으면 안 된다고요. 범위에 들어와 있는, 범위에 들어, 얘가 요거가 답을 하고 싶은데 범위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한 바퀴 더 돌고 온 거예요. 자, 그럼 마무리 합시다. 지금 t값을 구한 겁니다. t가, t가 육분의 십일 파이, t가 육분의 십삼 파이예요. 우리가 t값 구하려니 x값 구해야 되니까 x값으로 가. 삼분의 파이, 육분의 십일 파이. 이 x는 갑니다. 육분의 이, 육분의 이가 넘어가니까 육분의 이가 넘어가니까 육분의 구 파이가 되었어요. 이렇게 x는 십이분의 구 파이죠. 이로 나누니까, 아, 이로 나누니까 십이분의 구 파이 됐고, x 약분하니까 삼, 사분의 삼 파이가 답입니다. 하나. 이것도 다시 풀어야 돼요. 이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 파이가 육분의 십삼 파이야. 육분의 이야. 이엑스가 육분의 십일 파이가 되었어요. 육분의 이 뺐으니까 x는 십이분의 십일 파이가 되었네요. 음, 요렇게, 요렇게. 자, 혹시 어, 범위 다 들어오네, 그죠? 영부터 파이 사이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이보다 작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답이 두 개 되겠고, 합. 자, 해보자. 십이분의 구 파이 더하기 십이분의 십일 파이. 합은 <clears throat> 십이분의 이십 파이가 되겠고, 사로 약분하니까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 자, 위에 세 개가 있는데 우선 연습을 해볼게요. 뭐 틀리면 선생님이 다시 수정해주는, 수정해주는 방법이 있더라도, 예, 여러분이 세 개, 세 문제를 하나, 둘, 세 개를 좀 널찍한 연습장에 틀리더라도 풀어보시고 제가 다시 수정해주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